제4회 대한민국 한옥건축박람회가 오늘 오후 3시에 개막식을 시작으로 4월 10일까지 4일간의 일정으로 영암군 왕인박사 유적지 일원에서 개막했다.
보일러들은 한 번에 다 타버려요. 근데 이 보일러는 그러지 않다 이거죠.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온도가 꺼진 거예요. 온도를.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동 냉파가 있죠. 자동이 고장날 때는 수동으로 쓸 수가 있고, 또 우리가 나무가 없잖아요. 나무가 없으면 나무가 없다고 표시가 됩니다. 방 안에. 방 안에가 설치되어 있으면 우리가 나무 없으면 깜빡깜빡 하잖아요. 그러면 사장님 나무 다 놓치는 거예요.
그럼 일반적인 생각에 쓸 수가 있나요?
모든 편차가. 그렇죠. 쓸 수 있죠.
저기 여기 오셔갖고 어때요?
제가 예?
많이 참고가 돼요?
예. 그러고 한 2,000평 정도 이렇게 임야에 이 태양광 발전하려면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소득은 어떻게 되는지 요즘 그게 관심들이 많잖아요.
네.
그런 내용을 좀.
우리가 설비를 통해서 집으로 들어가는데 가다가 좀 식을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집에서 수도꼭지에 딱 들어오는 온도가 43도입니다.
아, 이게
43도에서 45도. 그러면은 이제 좀 뜨겁죠. 이제 집에서 가정에서 쓰는 이제 여성분들 같으면은 38도가 40도가 딱 좋습니다.
순간 뭐 전기로 해서 더운 줄 알았어요.
그러진 않고요. 요 기능이 뭐냐면은 요거를 돌리지 않습니까?
아,
관을. 이 관을 돌리기 위해서는 모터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거를 전기로 돌립니다. 그래서 그게 전기로 가정용 주는 게 아니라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가정용 누진제가 있어갖고 저희들이 감당을 못해요.
예.
이게 지열을 설치를 하고 에너지 관리공단에 승인을 얻고 다 하시면 일반 전기가 나와요.
그러면 이거는 거의 여름에도 돌려야 돼, 1년에.
돌아가죠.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방의 온도를 내가 설정을 25도로 했다.
어.
그럼 25도로 설정을 하면은 온도가 떨어지면 얘가 돌아가고.
그럼 1년에는 그냥, 어,
우리가 쓰는데, 예, 여름에는 쓰는데 난방이 필요 없잖아요.
예, 에어컨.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에어컨 쓰면 따로, 에어컨 시설 난방 시설 따로 해야 되고요.
예,
그 냉방 시설 따로 해야 되고요. 이거는 난방 기준이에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는 솔직히 온도가 저희들 방안 온도가 60, 26도, 7도, 8도이기 때문에 내가 25도를 설정하면 안 돌아가요.
예, 그러죠.
그럼 전기세가 안 나옵니다.
예.
그래서 겨울 기준으로 했을 때요. 30평 기준으로 기준을 했으면 이걸 돌렸으면요. 이 돌리는 기준 25도 기준으로 내 방안 온도를 맞춰서 풀로 돌렸다 했을 때는 한 15만 원.
현실이래요.
아니, 이게 황토야 안 그러면 다른
저 다 들어갔잖아, 약초가. 그리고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이거.
아니, 가공한 황토라고요. 예.
네, 이게.
아, 황토 그냥 또 복잡하게 이거 할 필요 없이 그냥 이거 바른다고요, 저걸?
이거 벽지 완전히 100%는 아니지만 이게 무슨 액이 들어간 거예요?
아, 이거 황토가루지 다.
다 황토가루는 이렇게 단단하게 굳어요?
아, 저기 40까지나 되잖아, 색깔이. 흙으로 해도. 황토. 바르면 황토 장판이 되는 기술입니다. 바로. 처음 보셨죠? 이거 바르면 황토 장판이 되어버려. 사람 여기 위에서 살아요.
돌아봤죠. 그래서
뭐가 좀
우리는 한옥에 관심이 많아요. 나중에 이제 좀 지어볼까 하고, 그래서 지금 우리 남편이 조금 그런 그 솜씨가 있어요. 조금씩 지을 줄은 아는데, 그래서 지금도 지금 옛날 집에서 살고 있어요. 조금씩 손을 보고.
여기 아까 이거를 놨기 때문에 이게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은 전남 도립국악단의 이 공연 리허설 중입니다.